오. 네, 한선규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바로 짜잔, 많은 빼빼로들이랑 포키를 사는데 이거 바로 내일이 빼빼로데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반 솔로, 아니, 저희 반 일 년 동안 같이 했던 남자애들에게 빼빼로를 주기 위해 잔뜩 사왔습니다. 한 가지 맛으로 사도 되지 않냐 할 수 있는데 그럼 또 재미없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맛을 사왔는데 그 맛을 싫어하는 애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뭘 줘야 할지 모르겠어서 다 준비했다, 그런 느낌으로. 예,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요 봉지에다가 빼빼로를 하나씩 담아서 줄 건데 깨끗하게, 깨끗한 걸 거예요. 안에 다 살균처리 돼 있어서. 네, 일단 제가 사온 빼빼로 맛들을 보자면 쿠키, 아몬드, 누드 빼빼로, 케이크 그리고 포키. 아니, 마트를 갔는데 빼빼로가 다 품절됐어요. 포키 딸기, 포키 블루베리, 포키 극세. 자, 많은 빼빼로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이제 이거를 하나하나 다 까서 한 개씩 여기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빼빼로는 다 준비가 됐고 이제 하나씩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총 스물한 개를 <laughs> 만들어야 됩니다. 일단 하나. 아니, 여기 있는 게 다 잘렸어. 요. 아니, 아몬드 두 박스를 다 썼는데? 아직 다 못 만들었거든요? 와, 이거 하나에 막 여덟 개씩 들어있나 보다. 이런 아몬드는 <laughs> 먹지 마세요. 그러니까 가상, 가성비 좋은 건 약간 포키, 포키가 가성비가 좀 좋은 것 같은데, 이렇게 빼빼로가 남은 게 몇 개 있어서 이제 몇 개씩 더 넣어주겠습니다. 다른 것들 빼빼로들을 다 여기다 집어넣었고, 남은 것들 이제 이 테이프를 뜯어서 포장하는 일밖에 안 남았어요. 자, 이제 이거를 다 하긴 했는데 이렇게 해주면 하나도 안 예쁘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 한번 리본을 해서 줄 겁니다. 이제.
네, 저는 이렇게 포장을 다 하였고 이거를 이제 내 애들의 내 아침에 애들 몰래 갖다 주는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laughs> 과자는 이 쇼핑백에다 들고 가면 될 것 같네요. 열한 시 십오 분, 아까 열 시쯤에 시작했던 것 같은데 그럼 이제 저는 저 빼빼로를 애들한테 전달하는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내일 봐요.
뭐야?
개더운데?
빼빼로까지 줘? 저게?
와, 미쳤다.
이건 뭐야? 아, 담임쌤 또 이런 감동을 주시네.
뭐야, 이거 쌤이 주신 거야? 쌤이 만드신 거야 이거?
쌤 아니야, 쌤이 사가지고 하나하나 분리한 거야.
아, 난, 난 갈래.
지금? 근데 어디 갔다 오긴?
빼빼로 하나.
어디?
바로 앞에 아이스크림 아니야?
아, 아이스크림 하는 점 있구나.
이거 누가 준 거야? 괜히 또 설레게 누가 뿌려 이걸?
이건 뭐예요?
That's good to hear.
쌤이 하신 거 아니었어요?
How may
응.
Well, I'd like to promote my fruit on the internet.
너였어, 선규야?
너였, 너야?
In that case, we can make it in social networking sites.
이런 깜찍한 거 하는 거야?
That sounds like a good idea.
아, 나 이거 선생님이 해주신 줄 알고 진짜 감사해가지고.
Our advertisements will definitely help you attract new customers and increase your fruit sales.
아, 미쳐버리네, 진짜. 말을 해야지 그러면.
야, 선규 나중에 여자친구한테 이벤트 엄청
말렸어.
When can you start promoting?
잘해주겠다.
저 선생님의 수고에 진짜 감동 먹을 뻔했는데.
어. 그래, 나한테 고마워해, 얘들아.
이것으로 방송 동참료 마치겠습니다.
<laughs> 내가 대신 받을게. <laughs> 정말 잘 먹을게요. 너무 이쁘.
각반의 대표.
오랜만에 보람찬 빼빼로데이를 보낸 것 같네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